예, CTS 사 인 사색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오늘도 이슬람에 대해서 함께 나눌 텐데 오늘의 주제는 아주 그 유명한 난민 문제, 지구촌의 뜨거운 감자. <laughs> 뜨거운 감자. 이거 삼킬 수도 없고 뱉을 수도 없고 <laughs> 아주 이게 어려운 문제인데, 유럽은 지금 이슬람과의 전쟁 중이다. 어? 작년에 우리나라 예멘 사람들이 제주도 무자, 무비자 입국을 해서 오백육십일 명이 무더기 난민 신청을 했었죠. 네. 예, 갑자기 한국 사람들이 난민 문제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어요. 네. 예, 이 난민 문제 때문에 유럽이 지금 발칵 뒤집혔는데 이 난민에 대해서 찬반 논쟁이 있습니다. 예, 찬성하는 사람들은 우리도 한때 난민이었다. 육이오 전쟁 당시 참사 중에 미국에서 보내주는 구호품 가지고 연명할 수 있었는데 이제 이 정도 먹고 살만하게 되었으니까 이제는 불쌍한 이웃에게 온정의 손길을 내미는 것은 마땅한 의무가 아닌가. 더군다나 기독교인들은 고아, 과부, 병든 자, 가난한 자들을 불쌍히 여기라고 했다. 그러므로 난민들을 우리가 열심히 도와야 된다. 응? 난민들을 많이 받아들여서 열심히 돕자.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반대하는 사람들, 유럽의 경우를 보라. 난민들을 받아줬다가 날벼락을 맞지 않았나. 가보지 않은 길을 갈 때는 먼저 가본 사람의 경험을 통해서 지혜롭게 선택해야 된다. 이게 이제 반대하는 사람들의 이제 얘기입니다. 반대하는 사람도 떳떳하게 성경에는 이웃이 어려움 당하면 마땅히 도와야 된다는데 대놓고 반대하기도 또 그렇고, 어? 그러니까 이게 참 입장이 곤란하잖아요. 어? 그래서 오늘 이제 명쾌한 해답을 한번 찾아봅시다. 다문화 평화 공존 정책이 잘못된 것은 아니다. 이 사무엘 헌팅턴 박사라는 분이 있어요. 이 사람은 미국의 정치학자인데 이십 대부터 하버드 대학 교수를 했어요. 어? 그래가지고 팔십이 세에 돌아가셨는데 팔십일 세까지 하버드 대학에서 오십칠 년간 정치학을 가르쳤어요. 대단한 사람이죠. 이분은 뭐 이론 정치학만 뛰어난 게 아니라 역대 미국 대통령의 정치 자문위원을 하면서 세계 정치 돌아가는 거에 대해서 빠삭하게 꿰고 있던 사람인데, 이 사람이, 이 사람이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논문을 하나 썼어요. 그게 무슨 논문이냐면 문명의 대충돌론. 들어보셨어요? 문명의 충돌론. 그게 뭐냐면 앞으로 이슬람 인구가 급팽창할 텐데 그, 그들이 가지고 있는 이 배타성과 폭력성 때문에 모든 문명이 이슬람 문명과 충돌을 일으킬 것이다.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그런 논문을 쓰셨어요. 그런데 그 논문을 본 학자들이 그때 무엇에 몰두하고 있을 때냐면 세계적인 학자들이 전부 다문화 정책에 몰두하고 있을 때예요. 인류가, 인류가 언어가 다르고 문, 문, 이, 이 풍습이 다르고 문화가 다르고 뭐 국적이 다르고 피부색이 다르고 다 다른데, 에? 종교도 다르고 뭐 다 다른데 이 다르다는 것을 나쁘게 보지 말고 서로 조금씩 다른 거다라고 서로 인정하고 포용하고 평화롭게 공존하면 얼마나 멋진 세상이 되겠느냐. 이 다문화 정책에 올인하고 있는데 어, 이 아실만한 분이 이렇게 시대에 뒤떨어진 논문을 쓰셨나 해가지고 사람들이 거들떠보지도 않아서 쓰레기통에 던져버렸어요. 그랬는데 그 논문을 발표하고 팔 년 뒤에 이천일 년 구월 십일일 무슨 사건이 났을까? 구일일 테러라고 들어보셨어요? 예. <laughs> 열아홉 명의 무슬림들이 비행기를 납치해다가 월드 트레이드 센터라고 하는 세계에서 큰 높은 그 빌딩을 들이받아가지고 하루에 삼천 명을 죽인 사건이야. 예? 그냥 온 세계가 발칵 뒤집히고 깜짝 놀랐죠. 그러면서 어? 진짜 무슬림들이 문명 간의 충돌을 일으키는구나. 어? 앙겔라 메르켈 총리라는 분 있죠? 이천오 년부터 독일의 총리로 네 번째 연임한 사람이에요. 어? 그래서 독일은 유럽에서 가장 강대국입니다. 경제가 제일 강한 나라고, 여기서 총리 한 번 하기도 이건 가문의 영광이죠. <laughs> 세계를 주무르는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이에요. 어? 근데 이분이 예? 난민 문제를 놓고 시리아 난민들이 참 비참하게 어렵게 이렇게 하니까, 아, 시리아 난민들 독일에서 무조건 다 수용하겠다 라고 아주 통큰 결단을 내렸어요. 그래가지고 난민들의 어머니라고 칭송이 대단했죠. 아일란 쿠르디 사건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시리아 난민인데 해변에서 시신으로 발견됐어요. 이 사진 한 장으로 난민 구호금 모금액이 오십오 배가 증가했어. 어? 야, 난민들 진짜 불쌍하다. 어? 이 어린 게 무슨 죄가 있다고 바닷가에서 저렇게 얼굴을 파묻고 저렇게 죽어있냐. 앙겔라 메르켈 총리도 그래서 시리아 난민들 다 받아들인다 그랬거든요. 이 양반이 난민을 무조건 다 받아들이겠다 하니까 이천십오 년도에 거의 백만 명이 쏟아져 들어왔어요. 이 백만 명들이 대부분이 무슬림들이에요. 어? 기독교인들은 난민선을 못 타요. 전에 신문에 난 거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아니, 십자가 목걸이를 걸고 난민선을 탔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기도 시간이 됐는데 어? 기도를 안 하고 앉아 있으니까 넌 뭐야? 그러니까 저는 기독교인입니다. 기독교인이 왜 난민선을 탔어? 그리고 바다에다가 열두 명을 빠뜨려 죽였어요. 열두 명. 어? 그래가지고 기독교인들은 난민선을 탈 생각도 못해. 예? 그런데 이 사람들이 그렇게 쏟아져 들어가니까 문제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어? 그 이천십오 년에 이천십오 년 구월부터 이렇게 난민들을 받아들였거든요. 받아들일 때 얼마나 독일이 준비를 잘했는지 교회들마다 그냥 뭐 잘 안 입는 옷들 깨끗이 빨아가지고 사이즈별로 쫙 정돈해서 기차에서 난민들이 우르르 내리면 사이즈별로 다 주워 가, 찾아갈 수 있도록 전선해 놓고 거기서 막 율동하고 찬송하고 어? 당신들의 눈물을 이제 우리가 닦아드리겠습니다. 당신들은 우리의 형제 자매들입니다. 그러면서 환영합니다. 막 찬송하고 그랬는데 삼 개월도 안 돼가지고 어, 그 쾰른 광장이라고 광장이 있는데 거기에 한 천여 명의 난민 출신들이 모여가지고 어, 있는데 독일 여자들이 지나가는 거를 한 사람씩 붙잡아가지고 집단 강간을 한 거예요. 그냥 막. 어? 그래가지고 신문에 크게 났었죠. 근데 거기서만 그런 게 아니라 난민들이 가는 곳에서 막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뭐, 어? 바타클랑 극장이라고 파리 테러라고 들어보셨죠? 어? 이게 공연도 하고 밥도 먹고 뭐 이 커피도 마시고 그런데 기관단총 들고 들어가 가지고 무슬림들 아니면 다 여기 앉아 있어. 무슬림들은 나가. 그러니까 무슬림들 아닌데 자기도 나가려고 어? 눈치 보면서 이렇게 나가려고 그러는데 어? 너 이슬람의 신앙 고백을 외워봐. 그러니까 못 하는데요. 그 자리에서 쏴 죽였잖아요. 어? 근데 그래가지고 그날 백삼십이 명이 죽었어요. 백삼십이 명이. 평화로운 음? 극장에서, 극장 식당에서. 어? 이 그리고 벨기에 브뤼셀 공항 지하철 테러에서 서른두 명이 죽고 프랑스 니스 해변 혁명기념 불꽃 축제에서 십구 톤 트럭을 몰고 그냥 보이는 대로 깔아 죽여가지고 여든여섯 명이 죽었잖아요. 어? 이거 뭐 몇 개만 고른 건데 끊임없이 계속 일어나는 거예요. 테러들이. 음? 그러니까 메르켈 여사가 이게 독일에서 혼자 감당하기 힘들다. 너무 많다. 우리 유럽 연합에서 나눠 가지자. 어? 막 나눠 가지. 그러니까 영국에서 그거 나눠 가지라 그러면 우리는 유럽 연합을 탈퇴하겠다. 예? 그래가지고 유럽 연합에서 탈퇴하면 경제적인 손해가 많을 텐데 그럼 국민투표 한번 붙여봐라. 국민투표 붙여가지고 진짜 탈퇴했잖아요. 어? 이게 브렉시트라는 거예요. 어? 브리티시는 exit한다. 브리티시는 나간다. 어디서 나가냐?
유럽연합에서 나간다. 왜 나가냐? 무슬림 난민 받으라 그러니까 <laughs> 우리는 싫다. 이래가지고 나가는 거예요. 데이빗 캐머런 총리 이 브렉시트 때문에 탈퇴해버렸, 저기 저 총리 책임지고 총리를 사퇴해버렸죠. 이유 회원국들이 난민 할당을 거부합니다. 어? 폴란드 같은 나라는 무슬림 말고 기독교 난민은 받겠다. 우크라이나 난민 우리가 받겠다. 근데 무슬림 난민은 싫다. 어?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난민을 안 돕겠다는 거 아니다. 저 레바논에 있는 난민 캠프에 거기에 시리아 난민들 우리가 이만 명을 돕겠다. 어? 막 이러면서 이, 그러나 우리 같이 와서 우리하고 같이 사는 건 이건 또 별개의 문제다. 돈으로 돕는 거는 돕는 거고 와서 같이 사는 거는 아주 심각한 문제가 많다 하면서 어, 헝가리 같은 데는요 한 칸 더 나가가지고 어, 스탑 소로스 법이라는 걸 만들었어요. 소로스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미국계 헝가리 사람인데 엄청 부자예요. 이 사람이. 돈을 교육에 돈이 좀 모자르다. 그러니까 돈을 얼마나 기증을 했냐 하면 어, 원 포인트 투 billion 달러, 일조 이천억, 일조 이천억 그 정도씩 막 기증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 이 사람 때문에 이 사람이 난민들을 위해서 막 퍽퍽 쓰니까 난민들이 막 쏟아져 들어온다 이거지. 그러니까 소로스를 막아라. 그래서 스탑 소로스 법을 만들었어요. 근데 그 법을 의원들이 백구십구 명 있는데 백육십 명이 찬성을 했어. 그 법이 뭐냐? 무슬림 난민 한 사람을 도와주면 일 년 징역에 처한다. 아니, 유럽 사람들이 원래 이런 사람들이 아니거든요. 유럽 사람들은요, 똘레랑스라는 문화가 있어요. 이게 관용의 문화, 포용의 문화. 그리고 노블리스 오블리주라고 이게 좀 가진 사람은 못 가진 사람한테 의무적으로 좀 도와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이 이런, 이렇게 국회의원들이 백구십구 명 중에 백육십 명이 찬성할 정도로 이 난민들 때문에 나라가 망가져간다라는 인식이 박힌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유엔 회원국들이 난민 할당을 거부하는 거죠. 어? 지속적인 테러와 살인과 집단 강간 등 강력 사건으로 이슬람에 대한 혐오 및 공포 증가로 반난민 정서가 확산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메르켈 총리가 이 총리를 네 번 했다 그랬잖아요. 지금도 총리예요. 그런데 이 양반이 난민을 받아들인 거 가지고 독일이 막 망가져 가니까 이 사람 메르켈 총리 때문에 이 나라가 망가지는구나. 그리고 메리, 메르켈 총리를 그렇게 지지하던 사람들이 지지를 철회하고, 어? 그래가지고 이 차 대전 이후로 최저의 지지율을 기록하고 있어요, 지금. 어? 그리고 자신의 지역구에서도 패배를 했어요. 어?
그러니까 안 되겠다. 내가 이십일 년까지 총리 임기인데 그거까지만 마치고, 어? 그거까지만 마치고 이제는 정계를 은퇴하겠다. 어? 정계 은퇴를 선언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난민 문제 때문에 지금 국제적으로 이런 엄청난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 이 다문화 정책은 이슬람 때문에 실패했다고 고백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이천십일 년 사월 십사일 영국의 데이비드 캐머런 총리, 예? 영어를 못하거나 영국 사회에 통합할 의지가 없는 이민자들이 우리 사회에 불편과 혼란을 일으키고 있다. 이민자들은 영어를 배워라. 어? 이민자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 가지고 아랍어를 쓰고 아랍어 신문 만들고 아랍어 방송 만들고 지들끼리 애 낳으면서 <laughs> 애 낳으면서 애 낳은 출산 장려금, 보조금, 특별수당 이런 것들은 정부가 막 지원해 주니까 이 사람들은 일할 필요가 없어. 애만 만들면 돼. 에? 먹고 사는데 전혀 지장이 없어. 그러니까 정부 보조금으로 애만 계속 불려나가는 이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영어 안 배워도 돼요, 우리. <laughs> 아랍어 신문 만들고 아랍어 방송 만들고 아랍어 우리, 우리끼리 모여서 모스크에서 예배드리고, 아, 얼마나 좋은 세상이냐 이래가지고 무슬림 숫자를 내려가는데 이 영어를 못하거나 영국 사회 통합할 의지가 없는 사람들은 이거 안 된다. 응? 또 니콜라 사르코지 프랑스 대통령, 응? 이 사람, 우리는 이민자들의 정체성에 대해서 너무나 걱정한 나머지 그들을 받아들인 국가의 정체성을 소홀히 했다. 예? 프랑스라는 나라가 있는데, 예? 하나 둘 양보하다 보니까 프랑스의 정체성이 지금 다 사라져버리고 무슬림들만 우대하고 앉았다 지금. 그러니까 이거 다문화 정책 실패한 거다. 어? 이 앙겔라 모르케, 메르켈 이 총리가 이천십 년 시월 십육일 날, 어? 이 청년 당원들을 교육시키는 과정에서, 어? 이 다문화 사회 건설 시도는 완전히 실패했다. 어? 완전히 다양한 문화적 배경의 사람들이 더불어 사는 다문화 구상이 작동되지 않는다. 다문화 정책 이거 안 된다. 무슬림들 때문에. 철저히 실패했다는 얘기를 정치인들이 잘 안 쓰는데 이런 표현을 썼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다문화 정책이라는 게 이게 참, 어, 차, 사실 자국민들에게 역차별이 될 수가 있어요. 자민, 자, 이 다문화 가정들에게 너무나 혜택을 막 주니까 자국민들 역차별 현상이 일어난다 이거지. 예? 그래서 다문화 정책 이건 무슬림들 때문에 안 된다. 어? 이 난민 문제의 최상의 해결책이 있어요. 어? 난민 문제의 해결책이 없는 줄 알았지. 예? 이게 뜨거운 감자로서 이거, 어? 먹을 수도 없고 삼킬 수도 없고 뱉을 수도 없고 이거 <laughs> 예, 이게 아주 골치 아픈 문제인 줄 알았는데 내가 난민 문제의 명쾌한 해결책을 발견해냈어요. 어? 이게 뭐냐? 난민은 일차적으로 동일 문화권, 동일 언어권, 동일 종교권에서 책임진다. 이거를 국제 원칙으로 정하면 난민 문제는 깨끗하게 해결됩니다. 깨끗하게 해결돼요. 어? 이거 보세요. 사우디아라비아는 무슬림 난민 한 명도 안 받습니다. 여러분들 이슬람에는 알왈라 왈바라라는 이슬람 율법의 기초 중에 기초가 알왈라 왈바라인데, 이 알왈라는 뭐냐? 무슬림들끼리는 무조건 서로 돕고 보호해주고 사랑해라. 이게 뭐 국적, 인종, 뭐 언어, 피부색 상관없다. 무슬림들끼리는 무조건 서로 돕고 보호하고 사랑해라. 어? 이게 알왈라예요. 왈바라는 뭐냐? 비무슬림들은 절대로 돕지 말고 보호해주지 말고 사랑해주지 말라고 철저히 증오해라. 이게 왈바라예요. 이게 이슬람 율법의 기초입니다. 이게 철저한 배타성과 폭력성 때문에 문명 간의 충돌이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이 알왈라 왈바라는 이, 이 교리, 이슬람의 율법의 기초, 어? 이게 인터넷에서 알왈라 왈바라를 찾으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이 제목으로 알왈라 왈바라에 대해서 책을 썼어요. 이건 일부만 <laughs> 이렇게 딴 거예요. 뭐 몇 페이지가 있어요. 이, 이거 어? 인터넷으로. 그러니까 이 알왈라 왈바라는 이게 너무나 중요한 이슬람의 개념인데, 에? 그러면 그렇다면 보세요. 알왈라가 뭐라 그랬어요? 무슬림들끼리는 무조건 서로 돕고 보호해주고 사랑해줘야 된다. 그러면 무슬림 난민 뭐예요? 받아야 되잖아요. 네. 근데 사우디아라비아가 무슬림 난민을 안 받고 있어요. 한 사람도 안 받아요. 그럼 이슬람 율법을 안 지키는 거냐? 알왈라 왈바라도 이슬람 율법이지만 또 하나의 이슬람 율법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여러분들 이게 사우디아라비아의 텐트촌이에요. 텐트촌인데 이게 이백만 명 내지 삼백만 명을 수용할 수 있는 텐트촌이에요. 근데 그 텐트촌이 냉난방 시설이 잘 돼 있고 그 다음에 목욕 시설이 돼 있고 주방 시설이 돼 있어. 어? 이런 텐트가 이백만, 삼백만 명이 수용되는 텐트가 있는데 일 년에 딱 이 주만 씁니다. 이 주, 성지순례 때. 그때 쓰는 거예요. 보세요. 저 골짜기의 텐트들이 이렇게 어? 뭐 그냥 엄청난 텐트촌이 있는데, 에?
이게 일 년에 이 주만 쓰고 비워놔요. 아무도 안 써. 그러면 형제들이 지금 거할 곳이 없어서 유리방황하고 있는데 받아가지고 일단 얘네들 여기서 좀 기거하게 하고 이, 삼 개월 만에 이런 거 또 지을 수 있잖아요. 돈은 얼마든지 있으니까 이 사람들이 오일 달러라는 게 있잖아요. 오일 달러는요, 땅에서 그냥 펑펑 나오는 거를 펌프 스위치 눌러가지고 배에다 실어만 주면 떼돈이 들어오는 거야. 어? 하루에, 하루에 한 칠억 불 정도 들어와. 칠억 불 정도. 하루에. 일억 불이 얼마냐면 일억 불이 한국 돈 천백구십억. 일억 불이 천백구십억인데 <laughs> 한국 돈으로. 근데 칠억 불씩 들어와요. 하루에. 그냥 스위치 펌프만 켜가지고 실어주면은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며칠 한 하루치만 하루치만 투자하면 이런 텐트촌 한두 개 더 만들 수 있어요. 어? 그러면 얼마든지 받을 수 있는데 안 받아요, 이 사람들. 왜 안 받냐? 이거 우스와 하사나라는 게 있죠. 그게 뭐예요? 모함마드가 가장 훌륭한 모델이다. 그럼 모함마드는 어떻게 했냐? 모함마드는 메카에서 난민으로 메디나로 들어가서 십팔 개월 만에 메디나를 점령하고 최고 통치자가 됩니다. 그러므로 너희도 유럽으로 들어가서 그 땅을 점령하라. 어? 이게 모함마드를 본받자는 거예요. 어? 이게, 이게 그래서 한 사람도 안 받고 유럽으로 다 가라는 거예요. 그럼 니네들이 거기 가면 모스크는 우리가 지어줄게. 모스크를 지어준대. 예? 이백 개의 모스크를 지어줄, 예? 지어주겠다. 그러면 진짜 어려운 사람들은 도와줘야 됩니다. 그렇지만 저렇게 전략적으로 점령하러 오는 사람들은 도와주면 안 돼. 예? 이거는 정말 엄청난 손해. 탈북자, 조선족, 고려인, 사할린 동포 이런 사람들 정말 오갈 데가 없어서 유리방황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우리가 쌍수를 들고 환영하고 도와줘야 되는데 이슬람권에서 타종교로 개종하는 사람들을 엄청나게 핍박을 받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우리가 도와줘야죠. 그런데 그거 아니고 뭐 돈 벌러 온 사람들은 우리가 특별 혜택을 줄 필요는 없잖아. 뭐 또 뭐 이 땅을 점령하러 오는 사람도 우리가 특별 혜택을 줄 필요는 없잖아. 우리가 이 난민 문제는 성경의 원리, 선한 사마리아인, 선한 사마리아인도 지네 집에 데려다가 같이 살지는 않았어요. 이거는 사관에다 돈을 맡기고 돈 더 들면 조금 더 줄게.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우리가 정말 문화가 다르고 풍습이 다르고 어? 이렇게 배타적이고 폭력적인 사람들은 지네들끼리 도우라 그래. 지네들끼리.
너 여유 있으면 우리가 좀 줄게. <laughs> 돈 줄게. 이렇게 하는 게 옳은 거지. 같은 문화권, 같은 언어권, 같은 종교권 사람들이 책임지고, 어? 어, 그렇게 하면 난민 문제는 깨끗이 해결됩니다. 어? 우리가 어리석게 속으면 안 되고, 어? 에, 난민들을 말로만 사랑하지 말고 조용히 자기 집에 초대해서 같이 살아. 예? 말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 막 도와줘야 된다라고 막 바람잡이 하는 사람들. 어? 남들에게 난민 도와주라고 입으로 선동하지 말고 공문 가지고 홍보와 행사하지 말고 조용히 재산 팔아서 난민 수용소 짓고 초대해서 같이 사는 것이 더욱 성경적이다. 입으로만 선동하면 정착지를 찾아 떠노는 육천만의 난민들이 한국으로 쏟아져 들어오면 감당할 수 있겠느냐? 어? 이 이슬람 난민 문제는 성경적으로 해결하는 방법이 있고 이슬람 율법으로 해결하는 방법이 있었죠. 예? 우리가 어, 정말 진짜 필요한 사람들은 도와야죠. 가슴을 열고 도와야 되는데 속아서 유럽처럼 무너지면 안 된다. 오늘도 예, 이슬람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나누는데 더 많은 주제들 많이 있으니까 제대로 알고 제대로 가르쳐서 국가를 지키고 자녀들을 지키고 미래의 행복을 지키고 이미 속고 있는 사람들을 눈뜨게 해서 돌아오게 할 수 있는 지혜로운 청지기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